질문. 미국 무기와 중국 무기는 신뢰성에서 어떤 차이를 보이나요? 정답. 제블린 스팅거 미사일과 같은 미국 무기는 실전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러시아 무기를 카피한 중국 무기가 실전에서 어떤 성능을 보여줄 것인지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잘 보여줍니다. 안녕하세요. 정치 커뮤니케이터 신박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미국과 중국의 군사력 비교 중에서 질적 측면, 즉 맥락 측면을 비교하고자 합니다. part 4. 무기의 신뢰성과 미래 투자. 넷째, 미국과 중국군은 무기의 신뢰성에서 차이가 납니다. 또한 미래에 대한 대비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와 미래에서 미국의 우위가 눈에 띕니다. 무기의 신뢰성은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스팅거 미사일은 러시아제 비행기를 격추했습니다. 제블린 미사일은 2000대 이상의 러시아 전차를 파괴했습니다. 미국의 고속포병 하이마스는 열악한 우크라이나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었습니다. 반면에 군사대국 2위인 러시아 무기는 기대 이하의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중국은 이런 러시아 무기를 기반으로 카피를 했습니다. 중국 무기가 양적으로 증가해도 과연 이 무기들이 기대처럼 성능을 낼지 서방 측 전문가들은 회의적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미국의 군비 중 투자 비율입니다. 미국 국방비 중 연구개발과 평가 비용은 1,066억 달러로 전체 예산의 15%에 달합니다. 이 중 방위고등연구계획국 DARPA는 미국의 군사 R&D의 핵심입니다. 1990년대 군사기술 혁신을 이룬 미국은 아직 다른 국가가 상대할 수 없는 수준의 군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무서운 속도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비민주주의 국가라는 특성상 중국에서 연구개발비를 정확히 파악하기는 곤란합니다. 하지만 중국도 군사현대화를 추진하기에 상당한 예산을 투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의회 조사국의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은 2019년 기준 전세계 R&D의 23.9%를 차지했습니다. 미국의 29.9%와 차이가 6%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미국의 상대적 쇠퇴를 의미합니다. 1960년대 미국은 세계 국방 R&D의 69%를 차지했지만 2019년 기준으로 30% 정도로 축소된 것입니다. 반면 군사현대화가 늦은 중국은 2000년 세계 국방 R&D의 4.9%였습니다. 그런데 2019년까지 23.9%로 4배 이상 성장한 것이죠. 이는 중국의 GDP가 받쳐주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연구개발 분야에 대한 투자와 지원이 매우 빵빵합니다. 연봉 등으로 유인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개발하는 레이저 무기, 자기장을 이용한 레일건, 핵폭발 없이 전자자기장 폭탄인 EMP 폭탄, 무인 전투기나 무인 수상함 등은 미래 전쟁을 결정할 여지가 높습니다.
중국도 이 분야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합니다. 성공의 관건은 비민주주의의 도덕적 해이가 작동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즉, 중국의 군사투자가 현실화될 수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군사기술 분야의 투자와 성과에서는 아직 미국이 선두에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에서 미국 우위가 아직은 뚜렷합니다. part 5. 통합운영체계의 차이. 다섯째, 미국은 군사기술 현대화와 육해 공군을 통합적으로 운영할 수 있지만 중국은 아직 통합운영체계가 약합니다. 미국은 공해전 개념을 발전시켜서 중국이 반접근 거부 전략에 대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위성과 정찰자산 그리고 컴퓨터를 기반으로 한 통신체계인 C4IRSA에 통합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것입니다. 적시에 필요한 무기를 활용해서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중국은 넓은 영토와 국경을 마주한 14개 국가로 인해 전구를 5개로 구분해서 운영해 왔습니다. 동서남북 그리고 중부로 5개를 구분한 것입니다. 이렇게 구분된 전구가 통합 운영을 하기 시작한 것도 시진핑 시대에 들어와서입니다. 즉 군대가 따로 작전을 짜기 때문에 해군과 공군과 통합적으로 운영되는 미국의 운영체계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전쟁에서 생존하기 어려운 운영체계를 최근 들어와서 바꾼 것입니다. 즉 현대화가 미국에 비해 많이 늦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1990년 걸프전쟁 이후 IT 발전에 기초해 군사기술 혁신을 이룹니다. 1991년 60만 명으로 치른 걸프전보다 2003년 13만 명으로 치른 이라크 전쟁이 더 획기적으로 빠르게 승리했습니다. 미국의 군사기술 혁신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미국은 기술 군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1970년대 베트남 전쟁 패배 이후 반전 분위기와 군 인력의 손실에 대한 거부감, 즉 body bag 효과 때문입니다. 2000년대 들어 미군의 통합 운영체계는 어떤 국가도 미군을 상대로 전투를 수행하기 어려울 정도의 군대를 만들었습니다. 외계인 말고는 상대가 없다고 할 정도죠. 2004년 첨단 기동군 중심의 편제인 스트라이커 부대를 중심으로 조직을 모듈화했습니다. 1990년대 들어와 현대화를 추진하고 있는 중국의 맥락과 1990년대 군사기술 혁신을 이룬 미국의 맥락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일례로 2003년 이라크 전쟁에서 군사력 4위라고까지 불렸던 이라크 군대는 미국 군인을 보면서 싸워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첨단화된 공군의 지원이나 기계화 부대의 공격으로 이미 초토화되었기 때문입니다. 통신이 마비된 이라크 군대가 말을 이용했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part 6. 중앙정부의 운용 능력과 국민의 충성심.
여섯째, 중앙정부의 군사력 운용 능력과 충성심에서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는 대체로 명분 없는 전쟁을 수행하지 않습니다. 반면 비민주주의 국가는 명분 없는 침략 전쟁을 수행하거나 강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병사들에 대한 통제 및 운용 능력을 가질 수 있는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 병사들이 조국을 위해 어느 정도 희생을 감수할 것인지도 중요합니다. 정부의 국민에 대한 충성심 동원과 전쟁 운용 능력은 얼마나 많은 경험과 논리를 갖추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국민의 투지와 정부의 능력 부분은 주관적 영역이라 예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민주주의 국가 미국이 베트남과 아프가니스탄에서 패배한 것을 보면 무조건 민주주의 국가가 더 충성스럽게 전쟁에 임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중국은 소분홍으로 대표되는 애국주의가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모병제 국가입니다. 군대에 오려는 이들로 구성된 군대입니다. 애국주의나 충성심보다는 전문성을 강조하는 군대입니다. 중국은 명목상 징병제지만 한 해 1,000만 명이 넘게 태어나는 출생자 수를 고려할 때 225만의 군대를 운영하려면 실질적으로 모병제로 운영됩니다. 군대가 군에 가고자 하는 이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에서 중국 병사 개인들의 군과 국가에 대한 의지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실전 경험이 많은 미군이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머릿속의 전쟁과 실제 전쟁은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1차 대전 직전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학생들은 빨리 전선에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맞닥뜨린 현실은 참호 속의 날아오는 총탄들이었습니다. 오늘의 결론. 미국은 질적인 측면에서 중국의 우위를 가지고 있다. 이는 중국의 양적 군사력 증대를 상쇄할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아주 조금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오해를 줄이고 이해를 늘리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